안녕하세요. 팜레민입니다. 오늘 이 영상 통해서 제가 다음 주 베트남 호치민 주식시장의 그 상장 예정인 종목 아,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 일 아, 목요일에 아, 호치민 주식시장의 오씨비 아, 새로운 아, 종목 상장한 예정입니다. 이 회사는 그 은행 금융 분야에 그 활동하고 있습니다. 상장 가격은 이만 이천구백 동 한 주당입니다. 그리고 아, 첫날 거래의 가격은 약 만 팔천 동부터 이만 구천 동으로 변동한 전망입니다. 지금 오씨비에 대한 그 역사적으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씨비는 회사 이름은 Ngân hàng Phương Đông이에요. Orient Commercial Joint Stock Bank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한 후에 그 금융 그리고 은행 분야 사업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 설립하고 총 열여덟 번 자금 증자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정관 자금은 베트남동 약 십조 예, 정도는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일월 기준으로 오씨비는 베트남 은행이지만 대주주는 일본 은행입니다. 아오조라 은행입니다. 지금 아오조라는 약 십오 퍼센트 지분은 소유하고 있습니다. 그 여기 보시면 오씨비 자금 증자 과정 그리고 소유주 현황 제가 정리했습니다. 지금 십 년 실적은 간단하게 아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총 자산은 연 두 배 성장했고 총 이익은 연 여섯 배는 성장했습니다. 알오에이는 Return on Asset 지수 보시면 이천십오 년에 영 점 사칠 퍼센트부터 이천이십 년 이 점 육일 퍼센트로 그 성장했습니다. 알오이는 Return on Equity 이천십오 년 오 점 일 퍼센트부터 이천이십 년 거의 그 네, 아, 다섯 배 이십오 퍼센트로 어, 성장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사실 베트남 기업도 어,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 받았지만 그 이천이십 년 십일 개월 그 실적에 보면 오씨비의 어, 세전이익은 전기 대비 삼십 퍼센트는 성장했습니다. 지금 이 회사의 그 사업 분야에 보면 그 주요 대출 형태는 중기 그리고 장기 대출입니다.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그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그 핵심적인 경영 실적 지수 그 중요한 부분 정리했습니다.
방금 제가 오씨비의 역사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. 지금 앞으로 이 회사는 어떤 전략이 있는지 어떤 전망이 있는지 아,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사실 베트남에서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 기업들이 다 부정적인 영향은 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예상대로 계속 어, 어려운 상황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익 성장은 약 십오 퍼센트 정도 계획하고 있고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간 그 이익 성장은 매년 약 이십 퍼센트 성장은 예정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총 자산 그리고 정관 자금은 매년 약 이십오 퍼센트 성장한 전망입니다. 지금 두 번째 부분 가겠습니다. 오늘 소개 종목은 오씨비, 예, 은행 분야이잖아요. 근데 사실 그동안 베트남의 은행 분야의 외국인 투자 경우에는 법적인 제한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최근에 그 베트남 정부는 그 여러 가지 정책 통해서 이 분야는 문 열고 외국인 투자 유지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정확히 이공이공이사 엔디씨비 의견에 따르면 그 한 외국인 투자 기관 아니면 개인 그 베트남 금융 기업의 이십 퍼센트 이하까지 지분 소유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기업 내에 총 외국인 투자자는 삼십 퍼센트 이하까지 지분 소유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천이십 년부터 그 베트남과 이유 그 자유협정 그 이브이에프티에이에 따라서 그 유럽 은행은 그 베트남 두 개 은행에 사십구 퍼센트까지 지분 소유 가능합니다. 근데 비아이디비, Vietinbank, Vietcombank, Agribank 제외입니다. 지금, 지금까지 베트남 정부는 이 두 개 은행은 아직 지정 안 했지만, 근데 유력 후보자는 지금 네 개 은행 있습니다. 이거는 소문만입니다. 그 브이아이피, 브이피, 티씨비 그리고 에이씨비입니다. 그 네 개 은행 중에 에이씨비는 지금 외국인 소유는 제일 많이 있습니다. 그 브이아이피, 브이피, 티씨비는 그 외국인 투자할 수 있는 룸은 아직 많습니다. 지금 그 외국인 소유하는 비율은 다 삼십 퍼센트 이하입니다. 오늘 이 영상 통해서 제가 이번 주 베트남 주식시장에서 어, 새롭게 상장한 주식 종목 오씨비에 대해 소개, 소개했습니다. 사실 이천이십 년부터 베트남 정부 경제정책에 따라 은행 분야의 금리 많이 떨어졌습니다. 이 영향 때문에 그 은행 그리고 금융 분야에 좋은 실적 많이 보였고 그리고 앞으로 계속 성장한 전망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부분에 그 외국인은 베트남 은행 투자 관련 중요한 규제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했습니다. 외국인 투자는 그 베트남 은행 분야 사업 확장과 큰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. 오늘 주제 관련 더 자세한 정보 필요하시면 그 이 영상 밑에 있는 링크 클릭해 주시면 참고할 수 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정적인 베트남 사업 투자하기 위해 베트남 사회 경제, 베트남 시장 사업에 대해 기본적인 이해 그리고 자료 아주 중요합니다. 저는 시원스쿨에서 베트남 비즈니스 전문가 교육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교육 과정을 통해 그 베트남 사회 경제 그리고 베트남 사업 시장의 기본적인 유익한 정보 그리고 자료, 그 베트남 시장 조사 분석 방법에 대해 공부하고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베트남 사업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